어, 유튜브 형님들 안녕하시고 아프리카 형님들 안녕하세요. 자, 오늘 이제 경기 올림픽 여자 축구, 그 다음에 챔스, 그 다음에 뭐 있노? 어, 아챔, 엘리트, 이제 아챔도 뭐 따라하죠. 챔스 유로파 뭐 따라하는데 그렇게 분석해드리도록 하고, 그 다음에 이제 어제 경기 잠깐 복귀하면은 어제는 뭐 경기가 뭐 다양하게 있긴 했으나 그냥 뭐 다같이 뭐 묶어서 가보자는 플랜으로 갔는데, 일단은 어 남배가 이탈리아 마에는 무슨 삼 대 영에서 이제 아 이 대 영 되고 이제 삼 세트에서 일 점이 남겨둔 상황에서 일본이 그 일 점을 못 내가지고 두드려 맞고 어 이탈리아가 이겨줬죠. 어, 기적이긴 해요 솔직히. 그리고 프랑스는 뭐 남자 축구는 또 비겨가지고 뭐 골대 불운도 있었긴 하지만은 비겨가지고 연장에서 또 이긴 해요. 어, 프랑스 남배도 겨우겨우 뭐 이겼고, 그래서 홈콜이 좀 들어갔죠. 어제 프랑스 남배 같은 경우에는 뭐 다이렉트 레드 카드는 처음 보는 것 같아. 배구에서 보통 옐로 카드 주고 하는데 그만큼 일 점도 주고 서브권도 뺏어오고, 아무튼 그랬고, 뭐 프랑스 경기가 결국엔 풀세트 가서 오버도 떴고 이탈리아 기적의 승리.
덕구야멍멍님 구독 사 개월 감사합니다.
그리고 아침에 물부는 봤을 때 그래도 오클 승이랑 샘프가 낫지 않나. 샘프 무난한 게 좋고, 오클은 상대가 이제 그 선발이 바뀌었죠. 부시로 바뀌고 나서 뭐 이기겠지 했는데 진짜 오클도 좀 답답하긴 하더라.
투이칠십팔 님 별풍선 백 개 감사합니다.
아. 아무튼 그래도 어제 뭐 저 두, 두 개 라인들이 들어와서 뭐 다행이라고 생각합니다.
코드 물결표 F님 별풍선 백 개 감사합니다.
아, 나쁘지 않았다. 새로운 한 주인데 뭐 좋게 뭐 소소한 이득으로 출발. 그래서 뭐 저런 별점 평가 보고 싶다 하시면은 유튜브 멤버십 가입하시면 볼 수 있다는 거 참고하시고, 그 다음에 이제 오늘 경기 가도록 할게요. 어, 일단은 여, 뭐야, 여자 축구부 갈게요. 미국 대 독일. 자, 이 경기 이미 조별 때 한번 붙었었죠. 근데 이제 사 대 일로 이제 미국이 이겨줬습니다. 근데 이제 뭐 경기 내용적인 부분은 좀 팽팽했어요. 나름 팽팽했는데 결국 이제 좀 일찍 골들이 들어갔죠. 골 결정, 결, 결정력적인 부분에서 좀 차이가 났기도 하고 그런 부분. 그리고 오늘 또 똑같은 매치업이다. 뭐 똑같은 결과가 근데 나올 거라고 생각은, 그러니까 사 대 일 뭐 대승 이렇게는 좀 안 나오지 않을까, 음, 라는 그런 부분은 있긴 한데, 그래도 확실히 뭐 경기 내용은 팽팽했지만 골 결정적인 부분, 찬스를 만드는 그런 부분에서는 미국이 좀 더 나았다 생각합니다. 음. 그래서 이 경기는 뭐 이미 뭐 한번 붙었기도 하고 그때 뭐 생각하면 그래도 미국 승을 보는 게 맞지 않나. 그리고 요 경기가 조금 언오버가 좀 다르죠. 어, 뭐가 다르냐면은 그래도 일 차전 때 사 대 일이 나왔는데 뭐 오버가 정배를 주지 않을까 했는데 이 점 오 기준도 지금 봤을 때 역배죠. 그 부분이 좀 걸려요. 그리고 이런 단판성 경기이기도 하고, 어, 그 다음에 아까도 말했지만 팽팽하긴 팽팽했어요. 근데 이제 좀 아다리가 좀 잘 걸렸던 그런 부분 때문에 이제 좀 골이 많이 나오지 않았나.
꼴랑님 별풍선 백 개 감사합니다.
그래서 이 경기는 지난 이제 매치업과 다르게 꺾어서 언더 쪽을 보겠습니다. 언더 쪽. 아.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브라질 대 스페인. 스페인이 이 경기도 이 대 영으로 조별리그 때 이겼죠. 근데 이제 브라질이 전반 이제 막판에 퇴장당해가지고 뭐 수적인 우세에 스페인이 이긴 거 아니냐 할 수 있는데, 물론 그건 있죠. 스페인이 이 상대 이제 브라질이 퇴장 당하고 나서 수적인 우세를 가져갔을 때 그때 이제 골을 넣으면서 뭐 이거 줬죠. 막판에 뭐 인저리 타임도 되게 길었고 뭐 그래서 결국에 골을 넣은 거는 이제 수적인 우세일 때. 근데 전반전도 경기력은 스페인이 뭐 압도했습니다. 근데 계속 말하지만 스페인 경기가 약간 그거 보는 것 같아. 이 세대 남자 축구 세대 교체 이제 그 좀 어영부영 할 때 그때 점유율은 좋은데 골 결정력들이 부족해. 예. 그런 부분. 결국에 오늘 경기도 결국엔 리스크는 에, 최근 뭐 경기들처럼 좀 답답한 이 골 결정력을 보여줘서 결국엔 가두리 치고 뭐 패고 하긴 하는데 그 부분이 걱정된다. 아. 근데 그래도 어, 경기 자체는 스페인이 주도를 할 거라 보기 때문에 그래도 스페인 승을 보는 게 맞지 않나. 그리고 기준점 대비해서는 요거는 이 점 오도 있긴 한데 그래도 삼 점 오 뭐 배당은 좀 낮긴 하나 이거 언더 가져가면은 괜찮을 거라는 생각이 좀 드네요. 아까도 말했지만은 스페인이 좀 걱정되는 부분은 골결, 자기들이 뭐 주도를 하긴 하는데 골결이 좀 음, 그렇죠. 그런 부분에 있어서 뭐 그렇게 보도록 할게요. 그리고 이제 세 번째 경기 아챔 엘리트 리그 <laughs> 샤바부드. 자, 이 경기 어, 이제 아챔이 이제 여러분 뭐 어제도 잠깐 말해드렸지만은 음, 아챔이 이제 엘리트 그룹과 이제 아챔 리그 투가 있습니다. 마치 챔스와 유로파, 그리고 챔스랑 이제 유로파 이런 거 있잖아요. 어, 그 진짜 유럽에서 하는 거, 여기들도 이제 방식이 변경됐죠. 이제 조가 네, 네 팀이 하는 게 아니라, 조별 네 팀이 하는 게 아니라 이제 아홉 개 팀 해가지고 일 포, 일 포트, 이 포트, 사 포트 해갖고 뭐 하는 거. 아무튼 다 좀 변경이 됐어요. 어, 이거는 뭐 나중에 제가 알려드리긴 하겠지만은, 그래서 이제 앞으로 챔스가 경기 수도 더 많아집니다. 한 팀당 여덟 경기 조 했을 때 그것도 생각하시고, 아무튼 뭐 여기 뭐 이제 가기 위한 이 친구들의 단판 게임인 것 같습니다. 어, 세판 같은 경우에는 뭐 이란 팀이죠. 이란 팀이고 여전히 그 전북의 있었던 감독, 그 모라이스, 모라이스 감독이 이끄는 팀이죠. 여기는 뭐 다들 아시다시피 뭐 이란 리그나 뭐 사우디는 요새 돈, 좀 돈 쓰니까 그냥 지금 추세로 봤을 때는 거의 뭐 이란 리그 빼고는 용병들이 엄청 많죠. 이란 리그 자체들은 이제 용병 많아도 뭐 한 세 명 뭐 이 정도 쓰는데 여기는 한 명밖에 없죠. 그만큼 이제 이란의 국대 자원들을 좀 뭐 믿고 간다, 그리고 자국 선수들을 믿고 간다, 그런 부분. 뭐 그런 부분이 당연히 이런 아챔에서는 좋을 수 있죠. 어, 아챔이 근데 또 바뀌었나? 안 바뀌지 않았나? 아직까지 오 플러스 일인가? 근데 이제 무한이다. 근데 무한이라는 거를 이제 언제 본 것 같긴 한데 그게 언제부터인지 기억이 안 나네. 무한인가? 이거 내가 찾아보고 온다고 했는데 깜빡했네. 아직까지는 뭐 이게 다 몇 년도부터지? 몇 년도부터 용병 쿼터 제한이 없다 했는데 이버, 이거부터인가? 잠깐만요. 기억이 안 나네. 잠깐만요. 언제부터 했더라? 이게 그래도 뭐 나름 중요하긴 하죠. 이게 이거, 이, 이 엘리트인가 이때부터인가 기억이 잘 안 나네. 잠깐만요. 쿼터. 확실할지 모르겠다. 이거는 나중에 좀 찾아보고 알려드릴게요. 아무튼 뭐 그런 부분. 그리고 반면에 이제 그 부분을 말한 이유가 이 샤브, 샤바부드 이 팀 자체 아랍 팀인데, 여기는 이제 지금 보면 뭐 사우디, 뭐 아랍, 뭐 이런 애들, 중동 이제 오일머니가 있기 때문에 용병들을 엄청 많이 뽑죠. 그래서 여기도 팀 보면은 용, 뭐 용병들이 엄청 많아요. 그리고 여러분이 이제 아실만한 친구, 어, 아즈문, 그 뭐 구 레버쿠젠에 있었기도 하고, 뭐 다들 아시다시피 뭐 이란에 이제 국대에 있던 아즈문이 여기로 왔네요. 그리고 밀리보예비치, 추억의 인간이네요. 크리스탈 팰리스의 뭐 미드죠. 세르비아 국대도 했던 밀리보예비치도 여기 있고, 다음에 이스라엘 국대 다부르 구 이제 호펜하임 있었던 공격수 아닙니까? 뭐 이런 애들. 그래도 이름값 좀 있는 애들은 뭐 요 정도 하지 않나. 아무튼 플러스 용병 많아요. 한 뭐 열 명 정도 넘는 것 같은데, 아무튼 그 친구들이 다 튀어나오는지 안 튀어나오는지는 뭐 정확히 모르겠는데, 원래라면 이제 작년까지는 오 플러스 일이죠. 근데 이제 이름도 바뀌고 해갖고 이게 됐나 안 됐나 기억이 안 나네. 음. 아무튼 그렇습니다. 그런 부분에 있어서 결국에는 이제 그래도 퀄리티 자체가 세판이 물론 옛날 시절이면은 자국 선수를 많이 기용하다는 그런 부분도 있기도 하고, 뭐 이란 쪽들이 강했죠. 근데 지금은 이제 오일 머니로 용병으로 좀 찍어 누를 수 있는 그런 좀 세대가 왔다는 거, 그게 좀 걱정이죠. 옛날 같았으면 그냥 세판 찍겠는데 그게 좀 걸리적 거리니까 결국에는 그냥 무엔무 쪽으로 보는 게 맞지 않나. 그래도 이거 같지는 않다. 아, 나름 뭐 지근의 집에서 경기하는데 그런 부분도 있기도 하고, 그리고 기준점 대비해서는 뭐 언더 보겠습니다. 항상 말하지만은 중동 축구에서 그래도 근본적으로 뭐 알힐랄이라든지 좀 뭐 알사드라든지 그리고 또 뭐 있노, 공격적으로 좀 명확하게 있는 그런 팀들 상대로 그런 팀은 뭐 오버 찍는데 중동은 별로 어 좀 손이 안 가요. 근데 이제 좀 변화가 될 수도 있긴 하죠. 용병들이 이제 많이 뽑히고 이제 많이 출, 출전할 수 있는 그런 부분이 있다면. 음. 그리고 이제 챔스 할게요. 챔스. 아, 챔스 디나모 키예프 대 그냥 배트맨 기준으로 그냥 적을게요. 뭐였지 상대?
가즈아하하님 구독 십육 개월 감사합니다.
레인저스. 자, 이 경기 뭐 다들 아시다시피 뭐 디나모 키예프는 뭐 지금에 집에서 할 수가 없죠. 어, 지금에 집에서 할 수 없고 항상 이제 같은 중립구장 거기서 한다는 거. 뭐 나름 뭐 폼이라 생각하면 되겠죠. 맨날 한 데서 하니까 지금은. 음. 그리고 오늘 키, 키예프 같은 경우에는 주축 뭐 수비수 디아추크 뭐 얘 결장하고 나머지들 뭐 잔, 잔잔바리 이제 결장들이긴 한데 굳이 뭐 어, 의미는 없다 보고, 뭐 키예프가 이 파르티잔과의 경기에서 압도적으로 잡아버렸죠. 일 차전도 제가 말했지만은 경기력이 압도적이었는데 이 차전은 뭐 원정 가서도 뭐 무난하게 또 이겨주네요. 그만큼 지금 기세는 좋다 생각하고, 반대로 이제 레인저스 뭐 자주 보는 팀 아닙니까? 아, 스코틀랜드. 어, 그리고 이미 한 경기를 리그 경기를 치르긴 했어요. 근데 그거 있다고 뭐 체력이 빠졌다 어쩌다 저쩌다 할 필요는 없을 것 같고, 그리고 레인저스가 뭐 친선전 경기 보니까 뭐 거의 다 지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상태가 지금 뭐 완벽하게 좋다 안 좋다 판가름하기 좀 애매해요. 친선전 자체도 뭐 베스트로 쓰진 않으니까 그런 부분도 있기도 하고, 레인저스는 뭐 근데 얘네 막 영입 이런 거는 굳이 뭐 말을 안 해도 되긴 한데, 예, 어차피 이 리그를 할 건 아니잖아요. 우리가 그냥 이런 챔스 때나 뭐 유로파 때나 이럴 때나 하는 건데, 그래도 뭐 트벤테에 뭐 수비수 프로퍼 영입하고 뭐 나머지는 뭐 잘 모르겠어요. 나머지 잘 모르는 애들. 예. 기존의 원래 선수들 뭐 켄트엘, 뭐 발로군, 타버니어 뭐 이런 애들 있네요. 톰 로렌스, 웨일스 국대, 그다음에 그 최근에 이제 또 체르니, 구트벤테, 그리고 가장 최근에 했었던 볼프스에서 뭐 데리고 온 친구, 그 다음에 구 위트 공격수 데서스도 여기 있고, 약간 여기도 좀 잘 나가던 인간들 살짝 좀 빠진 애들 그런 애들 좀 주워서 어, 있는 그런 이제 팀이죠. 뭐 최근에 뭐 경기 자체는 뭐 당연히 보질 못했으니까 뭐 어떻게 뭐 저렇게 뭐 말할 수가 없는데, 그래도 이런 경기들은 경험, 경험을 바탕으로 가야 되는 게 맞지 않나. 레인저스가 항상 보면은 집 나오면은 뭐 잘 못하는 감도 있기도 하고, 여전히 스코틀랜드나 뭐 이런, 이런 클럽 대항전 보면은 항상 걸림돌이 그거잖아요. 뭐 득점력에 대해서는 크게 문제가 없지만은 지들도 잘 먹힌다는 것도 문제고, 그리고 키예프가 근데 최근에 그 파르티잔과의 경기에서 이 정도의 골을 넣은 거는 진짜 옛날에 뭐 샤크타르랑 키예프랑 우크라이나에서 했을 때 뭐 홈에서 경기했을 때 그때는 여포 깡패였는데 그, 그 뭐 전쟁 나고 그 후에 경기력은 다 싹 다 안 좋았는데 뭐 그래도 최근에 보여줬던 부분 생각하면은 어느 정도 골에 대한 기대치도 더 높기도 하고, 그래서 이 경기는 그래도 키우승 보고 그 다음에 기준점 대비해서는 뭐 충분히 오버를 보셔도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. 음. 그다음에 릴 대 뭐야 페네르바체죠. 일단 릴, 뭐 얘네는 이제 우리가 앞으로 계속 해야 될 친구기 때문에 좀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. 오늘 뭐 경기장은 뭐 릴의 홈구장은 아닌데 발랭시엔 거긴데 어차피 프랑스잖아요. 그럼 뭐 그냥 홈이라 생각하세요. 어. <laughs> 어차피 같은 프랑스 내에서 하는데 뭐 완전 홈구장은 아니지만은. 그리고 이제 릴이 올 시즌 어, 감독이 바뀌었죠. 폰세카 감독이 떠나고 어, 제네시오 감독이 왔습니다. 구 렌, 렌에 뛰었던 감독이기 때문에 과거에 뭐 리옹도 있었고, 그래서 뭐 프랑스 짬밥은 있죠. 음, 그런 부분. 폰세카보다는 약간 근데 질적으로는 좀 떨어질 수 있다. 아, 일단은 기본적으로 생각하시고, 그리고 오늘 경기 릴이 뭐 보니까 좀 제외 선수들이 좀 있네요. 음, 제외 선수들 뭐 누구냐면은 뭐 폰세카는 뭐 릴로 떠나, 아, 그 릴이란다. 밀란으로 떠난 거 아시죠? 아, 밀란. 음. 그리고 벤탈렙 제외하고, 그 다음에 수비 쪽에 이스마일리, 그 다음에 뭐 제드다카, 뭐 페르난데스, 수비 라인. 사실상 뭐 얘네 둘일 정도가 좀 타격이고 나머지는 딱히 없고, 그 다음 릴이 올 시즌 영입했죠. 비아레알 수비수 망디 영입하고, 그 다음에 얘는 왜 영입했지? 매니에. 예, 벨기에 국대였죠. 늙은이. 예, 매니에도 삼십 대인데 뭐 영입했고 수비 쪽에. 그 다음에 헤이렌베 윙어, 어, 헤이렌베 윙어 데리고 오고, 그 다음에 나머지는 거의 뭐 그대로예요. 그 수미 쪽에 이상한 친구 한 명인데 뭐 무카우란가 뭐신가 얘도 뭐 영입했는데 난 잘 모르겠고, 기존의 뭐 선수들 앞선에 뭐 하랄드손, 조나탄 데이비드 필두로 뭐 공격 이끌어 가죠. 그 다음에 뭐 바요라든지 앙헬 고메스, 중원에는 뭐 안드, 안드레랑 뭐 아까 말했던 이 친구는 뭐 제외됐지만 수비도 움티티, 뭐 디아키테, 그리고 새로 영입한 친구들, 뭐 그런 친구들. 음. 요로가 좀 팔린 게 좀 아쉽죠. 비싸게 팔았죠. 근데 이 인간도 뭐 수술 받고 바로 못 나오는 것 같더만 맨유에서. 음. 아무튼 작년과 릴이 변화는 좀 있다. 감독도 바뀌고 선수층도 조금 살짝 살짝 바뀌긴 했어요. 그러니까 뭐 수비 팔았으니까 뭐 비아르에스 망디 데리고 그런 그런 거겠죠. 반대로 페네르바체는 뭐 저번에도 설명했으니까 굳이 뭐 말 안 할게요. 무리뉴 상이 이끌고 그 다음에 태물 집단들 모여있고, 생각보다 근데 루가노랑 경기하는 거 봤을 때는 경기력이 좀 좋진 않나 보이긴 해요. 어. 루가노가 뭐 좀 잘한 감도 있긴 하지만은 그래도 어 아슬아슬하게 계속 이기고 경기 내용도 완전 압도하면서 찍어 누르는, 뭐 원정이야 그렇다 치는데 홈에서도 그 정도로 보여줬다는 거는 조금 실망이긴 해요.
칠육일디엘에스알오디 님 구독 구 개월 감사합니다.
어, 실망. 어, 내가 이걸 안 올렸나? 잠깐만요.
잠깐만요. 게시판에 내가 이걸 안 올렸네. 근데 왜 아무도 말을 안 하노? 잠깐만요. 게시판 좀 올리고. 게시판 좀 올리고. 어, 어디까지 말했노? 어. 페네르바체가 생각보다 경기력이 좀 와닿지가 않았어요. 그리고 항상 뭐 로마 때라든지 기억이 나실 겁니다. 이 무리뉴 집 떠나면은 조금 하자가 있어요. 그리고 어차피 홈 어웨이 경기이기 때문에 원정에서 좀 쇼 보고 집 가서 뭐 이기는 그런 경기들도 많이 보여주고, 이 바뀐 릴이 감독이 바뀐 부분도 있기도 하고, 음, 좀 그게 애매하긴 하나 그래도 릴이 뭐 통상적으로 홈에서의 승률도 상당히 좋기도 하고, 그래도 안진마 경기 정도까지는 해주지 않을까 해서 무인무 정도로 보시고, 그 다음에 기준점 대비해서는 뭐 아무리 봐도 페네르바체가 좀 수비가 좀 그래요. 원래 무리뉴는 치고받고의 경기보다는 실리 있는 축구를 많이 구사하는데 안 되나봐. 선 선수로 커버가 안 되나보다. 저 경기는 오버 볼게요. 오버. 그 다음에 이제 여섯 번째 잘츠 대 트벤테. 일단 잘츠 뭐 오스트리아 리그에 뭐 깡패긴 했으나 뭐 최근 이제 한 이 년간 뭐 삼 년간 봤을 때는 옛날만큼 우리 시찬이 형이랑 홀란드 있었던 그런 시절들보다는 확실히 좀 득점력도 덜 나오기도 하고 어 좀 떨어진 감이 있긴 해요. 뭐 그 말인즉슨 잘츠를 엄청 뭐 신뢰하기는 좀 이제는 좀 아니지 않나. 그래도 그래도 홈발이 강력한 팀이기도 하고, 반대로 트벤테, 트벤테도 이제 이 경기하고 이제 주말에 이제 에레디비제가 이제 개막을 하죠. 그런 부분에 있어서 뭐, 뭐 좀 설명을 하자면은 트벤테 아까 위에서 말했죠. 수, 수비수 프로퍼, 어, 주전 수비수 프로퍼 나가고 뭐 데리고 온 친구 뭐 몇몇 있긴 한데 그닥 뭐 네임밸류 값도 큰 친구도 아니기도 하고 딱히 뭐 말할 건 없네요. 어, 그냥 작년이랑 비슷한데 뭐 나간 거에 비해서 들어온 거 봤을 때 크게 타격이 엄청 크진 않은 것 같다. 그리고 뭐 사디렉 뭐 주축 미드죠. 근데 오늘 결장하네요. 이런 부분 정도만 아시면 될 것 같고, 그리고 트벤테가 작년이랑 올해랑 뭐 달라질 수 있겠죠. 근데 통상적으로 트벤테란 팀 자체가 뭐 매 시즌 홈에서는 전하게 잘하는데 원정만 가면은 희한하게 경기력이 진짜 뭐 반의 반 수준으로 나온다는 거, 그 부분에 있어서 결국에는 트벤테가 무슨 챔스권에서 이 경기냐, 아, 여기까지 올라온 거 작년에 이제 위에 순위권이 좋아서 올라온 건데 글쎄요, 이런 클럽 대항전에서 먹혀 들어갈까 하는 생각도 좀 들고, 어, 보통 이런 애들은 그냥 컨퍼런스 리그나 뭐 유로파에서 기웃기웃거리다 떨어지는 경우들이 많잖아요. 거기다 원정 경기력도 더 못 믿었고, 물론 옛날보다 떨어진 잘 치긴 하나 그래도 썩어도 준치가 맞지 않나. 잘 치승 보고 기존점 대비는 뭐 오버 봐야죠. 그래도 옛날보다 떨어진 득점력에 뭐 잘 치긴 하나 그래도 지, 지, 지네들보다 레벨이 좀 낮은 팀들 상대, 그리고 트벤테도 결국에는 원정에서의 성적이 안 좋은 점은 뭐 확실히 홈이랑 뭐 잔디가 다르나, 어? 원정에서 실점들이 또 많죠. 그래서 경기는 오버 사이드 보셔도 괜찮을 것 같다. 그래서 오늘 준비한 경기 다 해드렸고, 이 중에서 마음이 맞다 생각하면은 가져가 보시고, 마음이 안 맞다 생각하면은 자기 스스로 한번 가져가 보시길 바랍니다. 모두 건승하시고 내일 뵙도록 할게요.